병마를 극복한 남자친구를 자랑하러 오신 것 같습니다.
사실 이분이 좀 낯이 익어가지고 우리 너튜브에서 좀 뵌 것 같다라고 솔지 씨랑도 얘기를
저도요. 예.
아까 계속 그러시더라고.
했었거든요.
네.
오, 그래서 좀 한동안 저희가 못 뵀던 이유가 방금 적으셨던 이유인지.
그 병은 이제 저희 오빠가 그 슈퍼스타 K에 나왔었어요.
아, 네.
슈퍼스타 K6 탑 3입니다. 임도혁.
그래서 거기서 top 3를 했어가지고 오빠가 이제 너무 나 동방신기다.
맞아.
슈퍼주니어다. 이렇게 된 거예요.
이제 너 스타다. 아.
그래서 연예인병에 걸려 있었죠.
아, 그 병.
<laughs>
불치병인데.
아.
연예인병 불치병인데.
그때 그렇게 연예인병에 걸려가지고 자만하고 <laughs> 방황을 많이 했습니다 그때. 근데 오빠 그 정도는 아니야.
아.
오빠 일반인이야. 오빠 그거를 거의 몇 년을 해줬어요. 그래가지고 아 제가 드디어 완치가 됐습니다.
오.
완치가 되고 <laughs> 지금은
깨고 나왔네요.
아니 어쩐지 사진에도 항상 탑스타병 걸리면 선글라스 많이 끼고 다니는 거 알죠? 실내에서도 끼고 항상 끼잖아.
맞아, 맞아.
어쨌든 와이프 만나고 여자친구 만나고
아니 와이프야 여자친구야.
뭐야.
아, 네, 저희도 이제 옆에 커플보다 선배 이제 2년 차 결혼해서 이제 와이프도 재즈 피아니스트거든요.
와.
재즈 피아니스트로 노래할 때 같이 피아노 치고 하면서 같이 음악도 하고.
좋다.
Listen, isn't she lovely?
노래 너무 좋아.
Isn't she wonderful?
너무 예쁘시다.
I never thought the love would be making one as lovely as she.
우와, 진짜 잘한다.
Isn't she lovely? Made from love.
와.